ZEUSLAP 16 2.5K 144Hz 휴대용 모니터 2560별 1600 16C 10분 100% sRGB 500CD FERS QUREMETER. 여행용 게임 디스플레이 노트북 스위치 ps4 ps5 X박스 137,211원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ZEUSLAP 16 2.5K 144Hz 휴대용 모니터 2560별 1600 16C 10분 100% sRGB 500CD FERS QUREMETER. 여행용 게임 디스플레이 노트북 스위치 ps4 ps5 X박스 137,211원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ZEUSLAP 16 2.5K 144Hz 휴대용 모니터 2560별 1600 16C 10분 100% sRGB 500CD FERS QUREMETER. 여행용 게임 디스플레이 노트북 스위치 ps4 ps5 X박스 137,211원.